챕터 삼 듣고 보고 즐겁게 놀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미디어 다루겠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어, 윈도우 십일에서 이제 음, 멀티미디어 제공하는 앱이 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전용 앱을 사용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엣지를 한번 열어주시고, 음, 자, 전 모니터가 두 대라서 이제 갖고 와서 하는 방법 쓰고 있는데, 엣지 바탕화면에서 이제 더블 클릭했으면 픽사베이라고 써볼게요. 픽사베이. 그래서 놀라운 무료 이미지 픽사베이 클릭하시면 여기 교재처럼 나오게 됩니다. 어, 사십사 페이지처럼 나와 있는데 이건 매일매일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요. 음, 저희들은 비디오를 한번 하실 거니까 비디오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비디오. 자, 그리고 서울 에스이오유엘 서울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서울 하게 되면 이제 요 위에 거 네 개는 스폰서 비디오로서 어, 그냥 못 봤, 못 받는 유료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걸로 한번 다운 받아 볼게요. 클릭하시게 되면 비, 요 비디오 편집 있고 다운로드 있죠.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요거 바꾸지 마세요. 어, 선택하는, 선택하시게 되면 어, 조금 물어보는 게 골치 아파져요. 그래서 그냥 해상도 인, 제공하는, 무료로 제공하는 걸 그냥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운로드. 이제 감사함을 전하세요. X 누르시면 되겠고요. 자, 다운로드가 진행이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최소화 시켜 놓을게요. 저는 최소화 시키고, 자, 시작 눌러서 영화 및 티비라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없다 그러시면 모두 누르시고, 자, 그럼 이제 영화, 그러니까 이응 되겠죠? 네, A 눌러서 이응 쪽으로 가시면 이응 항목이 있어요. 이응, 예, 가시면 영화 및 티비가 나옵니다. 영화 및 티비 하시게 되면 처음 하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디어 플레이어 열기 하시면 이렇게 미디어 플레이어가 열리게 되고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냥 미디어 플레이어를 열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여러분 컴퓨터에 나와 있는 영상들이 쭉 여기에 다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파일 열기 하시고 우측 상단에 파일 열기 하시고 나서 다운받았으니까 이제 다운로드에 이렇게 있을 거예요. 다운로드 가셔갖고 열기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재생되고, 재생되는 걸 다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말고 그냥 더블 클릭해서 열어주셔도 돼요. 음, 와서 다운로드에서 더블 클릭해도 바로 열립니다. 그런데 이게 바로 안 열릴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는 마우스 우클릭 하셔가지고 연결 프로그램 이렇게 하셔야 돼요. 연결 프로그램에서 미디어 플레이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화 및 티비 하시게 되면 이렇게도 나옵니다. 그래서 어, 열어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선택해서 작업할 수도 있다라는 것 알아두시고요. 사십구 페이지 스텝 투 미디어 플레이어 이용하기라고 되어 있죠. 음, 여기서 그냥 바로 한번 해볼게요. 미디어 플레이어 이렇게 이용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왼쪽으로 해서 음, 비디오 라이브러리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비디오만 쭉 나오게 됩니다. 라이브러리로 해서 그래서 쭉 나오니까 음, 여기서 이제 우리는 정렬 기준이죠. 수정한 날짜 돼 있잖아요. 음, 여기가 A부터 Z 하게 되면 A부터 Z로 순서대로 나오는 거고요. 음, 여기 수정한 날짜 하시게 되면 음, 만들어진 지 옛날 거부터 뭐 나온다, 최근 거부터 나온다 이런 얘기인데 지금은 최근 거부터 나오게 되는 거예요. 수정한 날짜가 최근 거부터 나오게 됩니다. A부터 Z 누르게 되면 요 이름은 이제 영일, 영일 강, 영이 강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히읗 황금용 맨 끝에 히읗이니까 맨 끝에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정렬이 되겠습니다. 자, 음, 다운로드한 영상을 이제 내가 뭐 순서대로 뭐 재생해 보고 싶다라고 하는 것들도 있는데, 음, 여러분이 이제 다운받으시는 거 있죠? 어, 서울 말고 뭐 여우도 있고 늑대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걸 다운받으시면 되는데, 음, 한번 다시 한번 다운받는 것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호랑이다 그러면 호랑이, 뭐 타이거 이런 거 있잖아요. 호랑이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영상을 클릭해서 다운로드, 다운로드. 음, 이건 지금 약간의 문제가 생겨서 안 받아진 거니까 네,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다운로드 됐고요. 뭐 늑대, 여기 나오면 이제 다운로드가 다 된 거예요. 음, 자, 그냥 요 정도만 할게요. 자, 최소화시키고. 그럼 이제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제 수정한 날짜 하시게 되면 방금 전에 다운로드 받은 순서대로 또 쭉 나온단 말이죠. 자, 이제 여기 선택하는 거 있죠? 예, 선택하고 선택하고 선택하시게 되면 재생이 있어요. 재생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선택한 순서대로 재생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뭐 우리 교재에 보시다시피 이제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고 싶다 그러시면 여기 누르시면 이건 반복 재생 끄는 건데 반복 재생 하시게 되면 모두 반복, 이거 하나만 반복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누르면 이제 반복 안 한다 이런 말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세 가지 영상을 다 반복하는 거예요. 다음 것, 다음 것, 또 다음 것 하게 되면 또 처음부터 반복된다 그런 얘기가 되고, 하나짜리 있잖아요. 이거 누르게 되면 다음 거 나오는데 어, 요렇게 하게 되면 마지막 것이기 때문에 반복이 안 되게 됩니다. 자, 정지. 미디어 플레이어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어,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어, 여러분이 이제 음악이라든가 영상을 다운받아서 재생해서 보실 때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디어 플레이어는 여기 있는데 만약에 혹시나 미디어 플레이어가 이렇게 해서 시작 화면에서 제거가 됐다 그러시면 미디어에서 모든 앱을 보신 다음에 미디어 미음 누르면 미디어 플레이 나와요. 시작 화면에 고정하시고 뒤로 가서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다. 뭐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재생대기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순서적으로 들어왔던 것이 보이게 될 거예요. 아까 체크했었잖아요. 뭐 순서를 이렇게 바꾸고 싶다 그러시면 바꿔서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 오십삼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재생 목록 사용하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재생 목록이 있어요. 그럼 제가 이제 기존에 여기, 음, 픽사베이라고 만들어 뒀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원래가 처음부터 하시게 되면 새 재생 목록 만들기, 음, 픽사베이 재생 목록 만들기. 그러니까 과-, 내가 많이 볼 것들, 영상들을 묶어서 재생 목록으로 만들어 두시자 이 말이죠. 유튜브에서 이런 행동을 많이 하게, 하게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 만들어졌죠? 음, 그러면 이제 우리 비디오 라이브러리 와서 이제 이렇게 세 개 선택을 하셔갖고 끝에 보시면 추가 버튼이 보일 거예요. 하나, 둘, 세 개. 예, 여기 추가 보이시죠? 추가 누르시게 되면 픽사베이에다 추가하겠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냥 바로 새 재생 목록 눌러서 작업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재생 목록을 만들면서 추가가 되기도 한다라는 걸 알아두시고요. 자, 이제는 여기 재생 목록 누르시게 되면 픽사베이 나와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모두 재생 누르시게 되면 동영상이 모두 재생이 됩니다. 자, 오십육 페이지, 음, 스텝 사 클립다운 설치하기인데, 지금 우리는 어, 무료로 제공하는 픽사베이라든가 이런 영상 사이트를 이용을 했지만 유튜브에서 이제 영상을 또 다운받을 수도 있고 막 그러는데요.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클립다운을 그래서 클, 엣지 열어서, 음, 클립다운 해볼게요. 여기가 아니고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클릭 다운하는데도 전혀 이상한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 여기가 맞는 거예요. 요 유튜브 음원 추출 클릭 다운 돼 있는 거 있죠? 여기가 맞습니다. 그럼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로드, 다운로드가 되겠고요. 다운로드 됐으면 여기 이제 클릭하시면 돼요. 그럼 설치 진행이 됩니다. 여기는 닫기 하셔도 되겠고요. 그럼 설치 진행하면 이제 다음 다음 눌러서 설치 진행해 주세요. 그냥 무조건 다음 다음 누르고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침하시게 되면 음, 우리 육십 페이지처럼 사용이라고 하셔야 돼요. 다운로드 설정이 나오는데 다 사, 사용으로 해주세요. 다 사용으로 해주시게 되면 자, 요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 검색 상자가 있는데 이제 우리는 창 크기라든가 이걸 이용하셔갖고 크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설치는 다 대-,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유튜브 영상 다운받기를 하시는데 저희들은 여기서, 음, 이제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씨비디씨, 한국은행 씨비디씨 이런 것들도 여러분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데, 어, 이제는 현금, 지폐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사라지는 세상이 곧 올 거예요. 그리고, 어, 디지털 화폐, 코인이라고 하죠. 보통 우리는 뭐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뭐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stable, stable coin, 어, 씨디, 아, 씨비디씨 뭐 얘기하는데, 음, 우리 교재에서 이제 씨비, 씨디는 씨비디씨예요. 씨비디씨, 씨비디씨, 씨비디씨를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오타가 나더라도, 오타가 나더라도 좀 잡아서 나오니까요. 음, 중앙은행이 만드는, 한국은행이 만드는 디지털 화폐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요런 걸 하나 일 년 전 뭐 이렇게 나왔잖아요. 음, 많이 있는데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런 것들도 이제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다. 이런 세상이 바뀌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여기서 그냥 영상 하나 요걸 나 다운받겠다 그러시면 요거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재생 목록으로 좀 긴 거라면 시간이 좀 걸릴 거지만 짧은 영상은 금방 다운을 받을 수 있게끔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저작권 동의 할 것도 있을 텐데요. 그때는 그냥 음, 동의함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걸, 이건 이제 어디에 저장할 거냐 그것을 묻는 겁니다.
음, 해상도는 칠백이십으로 할 것이냐 천팔십으로 할 것이냐 묻는 건데 아무래도 좀 좋은 걸로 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 저장 위치는 동영상의 클립다운이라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자, 다운로드 하시게 되면 이제 다운로드 이쪽으로, 예, 들어와서 이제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 될 거예요. 다운로드가 진행되면 완료가 됩니다. 이쪽으로 자동으로 나오게 됩니다. 또 나는 다 유튜브에 가서 다른 영상을 또 다운받아야 되겠다 그러시면 지금 다운받고 있죠? 예. 유튜브 다운로드 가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요즘 음, 전유진 뭐 트로트 이런 거 있죠. 트로트 이렇게 트로트 가서 전유진 트로트 하게 되면 요즘 한창 인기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도 이제 다운받으시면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런 영상 다운받은 것을 여러분이 어 그냥 막 올리시면 큰일 납니다. 저작권 위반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요 시간 보이실 거예요. 시간, 시간 요, 요렇게 긴 거는 너무 오래 걸리니까 짧게 짧, 짧은 걸로 이런 삼 분짜리 이런 것들요. 음, 그런 것들을 그냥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열리는데 여기서 전체 다운로드 누르셔도 되겠습니다. 이 영상 많이 다운받아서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